안녕하세요, 아아츠입니다. 그동안 세 캐릭의 실루엣만 공개되었었는데요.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에 다가올 대규모 업데이트 예정인 각성 시스템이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. 사전 예약 기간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후 세 시부터 이십오 년 일월 칠 일 오후 세 시까지 예약하시면 되고요. 어, 보상으로는 구슬봉인 해제 주문서 백 개, 스페셜 각성 코드 교환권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사전 예약하는 방법은 여기 해당 링크 클릭하시고요. 지금 참여하고 보상받기 누르시면 됩니다. 각성이란 각성을 완료하면 신규 각성 스킬과 각성 성장 시스템을 오픈할 수 있고, 각성 스킬은 신규 사 단계 필살기와 기존 필살기를 뛰어넘는 각성 필살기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, 각성 성장 시스템은 신규 스킬을 배우거나 캐릭터의 능력치를 강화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라고 하네요. 또한 이것들을 얻기 위해선 전용 재화가 필요하고, 전용 재화는 던전 플레이, 이벤트 보상, 구매 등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정리하면 각성은 새로운 스킬과 능력치 강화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처음 각성이 나온다고 했을 때 저번에 리뉴얼된 도적처럼 어, 전직의 본질을 바꿔버리는 게 아닌가 기대 반 걱정 반이었는데, 어, 다행히 각성 소개를 봤을 때 캐릭터의 이동기라든지 시스템의 본질을 건드는 게 아니라 단순히 새로운 스킬과 능력치 강화 정도의 업데이트라서 어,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근본 세 캐릭, 엘리시스, 리르, 아르메를 시작으로 어, 모든 캐릭터의 각성 시스템이 생긴다면 기존보다 다채로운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고 방향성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사전 예약 한 번 클릭으로 구슬 봉인 해제 주문서 백 개, 스페셜 각성 코드 교환권을 얻을 수 있으니까 어, 사전 예약은 무조건 하는 게 이득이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세 캐릭이 다루는 캐릭터들은 아니라서 찍먹 정도만 할 것 같은데 그나마 엘리시스의 각성 코드를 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각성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